네, 이렇게 청년들이 서울시장에 바라는 내용 직접 들어보셨는데요. 후보들이 실제로 내놓은 공약은 과연 이런 요구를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지 취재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최이현 기자. 네, 어, 청년 표심 아무래도 이번 선거의 최대 화두 아니겠습니까?
네.
어떤 공약들이 나와 있죠?
네, 먼저 박영선 후보의 공약 표로 보시죠.
예.
네, 청년 출발 자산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오천만 원을 청년들에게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또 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경험을 살려서 혁신성장 클러스터 일자리 창출을 하겠다는 거고요.
예.
또 십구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청년들을, 청년들에게 대중교통요금을 사십 퍼센트 할인해주겠다 공약을 내놨습니다. 또 오늘 내놓은 공약으로는 이제 반값 시리즈인데요. 반값 통신비 정책도 내놨습니다.
네.
주거 대책으로는 전 월세 보증금 지원과 함께 평당 천만 원대의 반값 아파트 공급도 약속을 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청년들의 가장 큰 걱정은 주거 문제입니다. 저는 청년들의 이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십만 원 월세 지원 정책을 크게 확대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공약 보시겠습니다.
예.
대표적인 게 청년 월세 지원 열 배 확대 공약입니다. 현재 서울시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청년 가구에 월 이십만 원씩 십 개월간 지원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 지원 규모를 열 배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네, 또 일자리 창출로 scale-up 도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창업 지원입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도시를 넘어선 규모로 성장시키겠다는 공약이고요. 또 청년 자산 컨설팅과 청년 주택 공급 확대도 약속을 했습니다. 사 차 산업형 취업 사관학교가 있는데요. 이 청년 취업 사관학교를 설립해서 학생들의 진로 설계와 취업을 돕겠다 이런 공약도 내놨습니다. 이 또한 직접 들어보시죠.
갭을, mismatch를 해결해주는 그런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런 공약들이 지금 내용을 들여다보면 지금 서울시에서 기존에 하던 정책과 차이가 있는 겁니까?
네, 공약만 들으면 이제 청년들에게 주거와 일자리 해결에 대해서 큰 선물 보따리를 마치 좀 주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네네.
현재 서울시에서 이미 시행되고 있는 청년 정책들 한번 보시면 느낌이 다르실 겁니다. 두 후보가 강조하는 청년 전월세 지원은 물론이고 청년 주택 공급도 이미 하고 있습니다. 또 청년의 자산을 불려주겠다 이런 청년 수당과 청년 통장도 진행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밖에도 뭐 대학 캠퍼스 타운이라고 대학 내에 주거 공간을 만드는 사업도 있고요.
예.
청년 미래투자기금도 도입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후보들이 이름만 좀 바꿔서 새로운 공약처럼 포장을 한 건데요. 청년들이 이 후보들의 공약에 냉담한 이유도 납득이 갑니다.
예.
그러니까 고민해서 만들어낸 건 없고 이미 안착을 한 정책을 좀 확대한다는 차원인데다가 구체성까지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이제 청년들만 초대받지 않은 파티에 온 것 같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임기를 보면 일 년 삼 개월로 이번에 제한이 되는데, 어, 공약의 실현 가능성이 이럴 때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당선이 됐을 때 실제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예산, 뭐 이런 부분들, 분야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이제 보궐선거로 당선된 서울시장의 잔여 임기는 일 년 삼 개월입니다.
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이 기간 동안 새 서울시장이 할 수 있는 일을 따져봤습니다. 일단 이제 인사는 올해 하반기에 한 번 정도 할 수가 있고요. 새로운 예산은 올해 십이월 국회와 서울시의회 예산심의를 통과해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임기 내 실현할 수 있는 공약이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문가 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그 일조 몇천억 갖고 모든 걸 다 하겠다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정도 문제고요. 내년도 일월 달쯤 되면 공천 작업 들어가겠죠. 지금에 있는 것들을 잘 마무리하겠고 지금에 있는 정책 중에 중단해야 될 것, 이런 것들 좀 살펴보겠다.
따라서 이제 화려한 겉포장만 보기보다 실제 실현 가능한 수준의 공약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유권자로서 따져보고 판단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게 또 매니페스토의 순기능이겠죠. 예, 유권자들께서 꼼꼼히 따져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최 기자 수고했습니다.